안녕하세요. 50대 유튜브 힐링타임입니다. 8월 15일 한여름에도 삽목했던 수국 새순들 60일이 넘었기에 오늘 포트로 이식해주려 합니다. 9월 11일 삽목했던 아나벨 수국도 오늘 파볼 건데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배풍등 새순 삽목했던 것은 싱싱하게 뿌리 내리고 있는 듯 하지만 줄기 삽목했던 배롱나무는 예상대로 많이 죽었습니다. 줄기 삽목도 보통 어느 정도는 성공하기 때문에 성공한 것만 키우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배롱나무는 새순 올라올 때를 놓쳐서 줄기 삽목을 했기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죽은 삽수는 잎이 마르고 새순이 나오지 않으니 구분이 됩니다. 줄기가 말라 죽어 뿌리도 나오지 않으니까 뽑아냅니다. 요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삽수는 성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수국이들 뽑아서 포트로 이사하는 모습 보여드리고자 영상 찍는 중에 <laughs> 카메라가 자꾸 고개를 쳐박고 있었네요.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이식해줬는데 말이죠. 혼자 촬영하면 이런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제야 알고서 바로 잡았습니다. 심어놓은 수국 새순들 다시 뽑을 수도 없고 심은 후 물 주는 부분부터 보여드릴게요. 물은 한 번에 주지 말고 세 번에 나누어서 주세요. 한 번에 물을 담뿍 주면 포트 아래로 물이 흘러나오긴 하지만 수국 새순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충분히 적셔지지 않은 흙 부분도 있어서 뿌리가 충분히 물을 흡수하지 못할 경우도 생겨요.
녹소토에 삽목한 수국 새순 뿌리가 아주 튼실하지요. 작은 순 하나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는데요. 물 줄 때 위로 떠올랐거나 뿌리 내릴 시기에 움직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녹소토 알갱이가 굵으니 아주 작은 새순이 안정적으로 뿌리 내리긴 힘들었나 봅니다. 9월 11일 삽목한 아나벨 수국이들도 대다수 뿌리를 내렸는데요. 수국은 삽목 후 최소 30일부터 60일까지 이식해주면 됩니다. 저는 안전하게 60일 정도 되어야지만 이식을 해주는데요. 30일부터 뿌리는 내리지만 얼마나 더 많이 내린 후 이사시켜 주느냐의 차이니까요. 그것은 선택사항입니다. 아직 뿌리가 덜 내린 삽수들도 몇 개 있네요. 일찍 파보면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건 가드너의 선택사항입니다. 저는 다시 심어주었지만 한번 건드린 삽수는 살면 고맙고 죽으면 어쩔 수 없다는 마음으로 있어야 해요. 한여름에 삽목해도 수국 새순들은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고 성공한답니다. 이로써 수국 새순 삽목은 계절 상관도 없고 매달 삽목할 수도 있고 또 대다수 성공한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정도면 삽목에 관해선 수국은 새순 삽목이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정도면 특급감 아닐까요? 대다수 성공했고 포트로 이사시켜준 결과물들입니다.
11월 삽목을 하려고 새순들을 또 떼어내고 있습니다. 이미 삽목 성공한 수국들이 너무 많아서 조금만 삽목할 거예요. 명반 피해로 다 죽어가던 파란 수국이는 다시 쌩쌩하게 살아났습니다. 내년엔 꽃송이를 몇 개나 피울까요? 이 수국은 처음 한 줄기에 꽃 한 송이만 핀 것 구입했었는데요. 해가 갈수록 이만큼 자랐습니다. 오늘 뽑아낸 삽목흙에 그대로 물을 주고 삽목합니다. 큰 잎은 떼어내고 작은 새순들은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한 번 더 주고 비닐 온실에 넣어 놓으면 끝입니다. 요 삽목이들은 12월에나 뽑아볼 수 있겠네요. 그때도 성공할 수 있는지 지켜봐 주세요. 이번 영상 도움되셨나요? 제게 영상 제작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